안녕하세요. 몸은 튼튼하게, 머리는 똑똑하게 도와주는 체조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요가에서 나무 자세를 단계별로 변형시킨 체조를 한번 해볼 거예요. 몸의 균형을 잡는 그런 체조를 통해서 우리 몸을 튼튼하고 똑똑하게 도와주는 그런 시간입니다. 자, 체조 나무 자세 하기 전에 준비 자세부터 한번 해볼게요. 몸을 좀 풀어주겠습니다. 자, 손 허리에 하고요. 여러분들 왼발 돌려서 균형 잡아주시고 오른발 앞으로 이렇게 뻗어서 땅을 톡톡톡 두드리면서 씨앗 심는, 나무에 씨앗 심는 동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9, 10. 바로 잘했어요. 자, 여러분 오른발 살짝 돌려서 중심 옮기고, 자, 왼발 앞으로 쭉 뻗어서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잘했습니다. 바른 자세. 자, 두 번째 준비 동작 바로 해볼게요. 왼발 살짝 돌려서 중심 잡아주고 오른발은 발끝으로 한번 톡톡톡 씨앗을 뿌려줍니다. 1, 2, 3, 4, 5, 6, 7, 8, 9, 10. 잘했어요. 바로 여러분들 오른발 살짝 돌려서 중심 잡아주고 왼발 시작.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바로 잘했습니다. 이제 나무 자세 1단계 한번 해볼까요? 자, 손 허리 왼발 돌려서 중심 잡아주고 오른발 살짝 올려줍니다. 자, 숫자 세면서 균형 잡아볼게요. 1, 2, 3, 4, 5, 6, 7, 8, 9, 10. 바로. 자, 바로 오른발 돌려서 균형 잡고요. 자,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바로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2단계 가보겠습니다. 손은 이번에 한번 모아볼까요? 그리고 가슴 앞에 이렇게. 자, 왼발 돌려서 중심 잡습니다. 오른발 살짝 들어주시고요. 균형 잡으세요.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바로. 자, 오른발 살짝 돌려서 균형 잡고 왼발 올립니다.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자, 2단계 끝났습니다. 3단계 가보겠습니다. 팔을 양쪽으로 벌려주시고요. 자, 왼발 살짝 돌려서 균형 잡고 오른발 올립니다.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바로 오른발 살짝 돌려 중심 잡고 왼발 올립니다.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바로 3단계 끝났어요. 자, 4단계 마지막입니다. 4단계 손을 모아주세요. 자, 깍지를 껴서 권총 모양 만들어줍니다. 높이 위로 쭉 최대한 팔이 귀에 붙도록 쭉 올리고, 자, 왼발 돌려 중심 잡고 오른발 올립니다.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바로 오른발 살짝 돌려 중심 잡고 마지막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천천히 바로 손은 내려주세요. 자, 나무 자세를 1, 2, 3, 4단계로 나누어서 해봤습니다. 몸의 중심, 균형 잡기. 좋았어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